<laughs> 네, 안녕하세요. 국자재입니다. 아우, 오늘 너무 덥네요. 좀 전에 세차를 했더니 <laughs> 아, 이제 이사도 했고 본격적으로 제가 이 보홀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사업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어서 준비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잠깐 짬이 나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필리핀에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할 때 어떻게 해야만이 좀 안전하게 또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고 다치지 않고 여행을 하고 재미있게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정말 중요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어, 제가 한 일 년 전인가 한국에서 차박을 하다 갑자기 <laughs> 필리핀의 어떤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뭐 필리핀 가면 다 총 맞아 죽습니까? 뭐 이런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필리핀 여행에 대해서 혹은 필리핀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를 하고 있는 게, 필리핀 가면 정말 다 총 맞아 죽는 줄 안다. <laughs> 보홀로 이주한다고 했더니 제 주변의 친구들 또 구독자님들이 어, 아재님 그 위험한 곳을 왜 갑니까? 이런 분들도 되게 많았고, 진짜 제 친구들도 야, 가면 총 맞잖아, 거기 왜 가냐, 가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좀 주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필리핀이란 나라가 뭐 여행으로 오든 여기 또 이민을 오든 굉장히 치안이 안 좋고 굉장히 위험한 나라로 한국 분들에게는 인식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클락과 앙헬레스라는 도시에서 한국 사람 두 명이 강도를 만나서 피살당했어요. 총에 맞아가지고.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최근에 또 막 뉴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우연히도 보다 보니까 어떤 유튜버 분은 그냥 필리핀 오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 얘기도 뭐 사실 틀린 건 아니지만 조금 과장되게 얘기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고, 또 어떤 유튜버 분들은 어, 필리핀 되게 안전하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렇게 위험한 나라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은 그 두 부류의 유튜버 분들의 얘기가 반은 맞고 또 반은 틀린 얘기이다. 제 의견을 말한다면 필리핀이 굉장히 치안이 안전한 나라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필리핀이 일단은 위험하다는 거는 불법 총기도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고, 그리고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거든요. 여러분들이 꼭 필리핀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국보다 적당히 못 사는 게 아니라 훨씬 못 사는 데 여행을 가면 정말 주의를 해야 돼요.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는 걸 잘 새겨듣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고 제가 하지 말라는 걸 안 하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필리핀에서 여행을 하시면서 불미스러운 일, 다치거나 어떤 상해를 입거나 이런 일은 거의 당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림에도 불구하고 꼭 말 안 듣는 인간들이 있어. 이제 그런 사람들은 제가 어쩔 수 없죠. 자, 지금부터 필리핀 여행을 할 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 새겨 들으십시오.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필리핀에 오실 때에는 이 필리핀이 못 사는 나라라는 거를 염두를 하고 오셔야 돼요. 진짜 못 사는 나라입니다. 그냥 통계만 봐도 대한민국의 지디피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나라이고요. 근데 더 웃긴 거는 여기 필리핀 서민들은 우리나라 한국의 서민들의 십분의 일의 경제 수준이 아닙니다. 진짜 백분의 일, 뭐 이백분의 일로도 못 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필리핀이 빈부격차가 워낙 심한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 뭐 슈퍼 리치들도 굉장히 많고 돈 많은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그리고 필리핀도 계급 사회이고. 근데 대부분 우리가 그냥 필리핀 서민들은 정말 못 살아요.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꼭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외국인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꼭 외국인들이 타겟, 그러니까 뭐 외국인들에게 무슨 뭐 강도나 도둑질 이런 걸 해서 돈을 벌어야지 이게 아니라 외국인들로 하여금 뭔가 자기의 소득을 올리려고 굉장히 애를 쓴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대한민국보다 못 사는 나라, 많이 못 사는 나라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특히 안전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제일 처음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가지 말라는데 제발 좀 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필리핀에 아는 지인이 됐던 또 가이드들이 됐던 여기 여기는 가지 마세요. 밤에 여기 여긴 좀 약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이 비치는 파도가 세니까 함부로 수영하지 마세요. 여하튼 제발 뭐 한국인 지인이 됐던 가이드가 됐던 가지 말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거는 제발 하지 마세요. 예, 그것이 첫 번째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팁입니다. 제 예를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엘에이를 여행할 때가 있었거든요. 엘에이에 살고 있는 교민이죠. 아는 친한 동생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엘에이 옆에 얼바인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얼바인에 이제 친구 집에 묵고 있다가 엘에이 시내에 있는 코리아타운의 작은 호텔에도 몇 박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 여기 엘에이 형님이 지금 처음 초행이신데, 그리고 제가 자유여행으로 혼자 갔으니까 제발 밤에는 뭐 어디가 됐든 혼자 돌아다니지 마세요. 그 친구가 이제 일을 하고 있었거든, 낮에. 그러니까 낮 시간에는 좀 다니셔도 됩니다. 다만 낮에는 여기 여기 여긴 낮에도 가지 마세요 그러더라고. 대표적인 게 거기 멕시칸들이 모여 사는 그 멕시칸 촌이 있었거든요. 코리아타운이랑 멀지 않아요. 예, 거기도 다운타운인데 낮에도 그 히스패닉들이 살고 있는 멕시칸 타운에는 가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저 안 갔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엘에이를 낮에 또 잘 돌아다닐 수 있는 곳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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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굉장히 안전하니까 상관없습니다. 이런 데 다녔어요. 그리고 밤에는 본인이 차가 있으니까 픽업을 오겠다. 그러니까 자기랑 같이 이동하는 건 상관없는데 제발 형님 밤에 밤거리 구경하고 싶다고 막 다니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특히 어디 어디 어디는 절대 근처도 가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안 갔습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마닐라가 됐건 세부가 됐던 특히 앙헬레스라는 곳은 정말 환락의 도시예요, 여러분들 필리핀에서. 그래서 그런 데일수록 되게 우범지대죠. 우리 한국 분들이 필리핀에 관광을 오는 목적들이 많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뭐 다이빙이 좋아서 오셔, 또 어떤 분들은 푸른 에메랄드빛 바다를 즐기기 위해서 와, 어, 어떤 분들은 뭐 카지노가 좋아서 와, 어떤 분들은 여기에 필리핀 여성분들과 놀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여성들과 즐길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못 사니까 얘네들이. 그런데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필리핀에서 성매매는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리핀의 여성 친구를 만들거나 애인을 만들거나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에서 정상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여성분들과 사귀거나 뭐 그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정말 그 유흥업소들이 밀집한 지역에 소위 몸을 파는 필리핀 여성분들, 이런 분들은 안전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들의 목적은 돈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리핀에서 일단 성매매 자체는 불법이거든요. 그래서 셋업 범죄도 많이 일어날 수가 있고, 뒷골목, 환락가, 유흥가의 뒷골목 밤길이 왜 위험하냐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도 예전에 집창촌이라는 게 있었어요. 흔히 말하는 창녀촌이죠. 뭐 제 기억에는 뭐 청량리, 영등포, 미아리, 뭐 평택, 내가 그렇게 잘 알지 근데? <laughs> 하여튼 그런 데가 밤에 남자분들이 한 번에 그 욕구를 풀기 위해서 오는데 술 막 먹고 오잖아요. 술 취해서 오시는 사람들, 그리고 그런 데들이 또 대부분 이렇게 조폭이라든지 양아치들과 연계가 돼 있고, 그리고 거기를 관리하는 이런 데, 음? 다 연결 연결 돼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리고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여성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자기 몸을 파는 여성분들이 정상적인 어떠한 그 생활을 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종사하시는 자신의 몸을 팔아서 돈을 버는 분들이 진짜 본인도 그게 좋아서 그 쾌락을 느끼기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대부분 정말 돈이 너무 궁하고 갈 때까지 갔고, 혹은 좀 더 쉽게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그런 여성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지역일수록 욕정을 풀러오는 술 취한 그런 또 손님들 막 이런 게 엉켜 있으면서 또 그런 손님들을 노리는 또 뭐 좀도둑, 강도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우범지역에 가면 리스크가 있는데 어떤 외국인 관광객이 혼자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타겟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필리핀의 뭐 마닐라, 세부, 그리고 앙헬레스 이런 데 가면은 그런 유흥 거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가셔서 뭐 바 같은 데 가셔가지고 좀 잠깐 잠깐 즐기시는 건 괜찮지만 정말 모험심을 좀 제발 자제하시고 그런 뒷골목이나 이런 으슥한 데 가서 뭔가 또 거기 가면 나를 되게 재밌게 해줄 뭔가가 있을 거야 막 이런 생각으로 탐험과 모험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유흥 거리를 가거나 바나 클럽 이런 데 갈 때에도 혼자 가지 마시고 좀 친구들끼리 몇 명 이렇게 그룹을 져서 이동을 하셨으면 좋겠다. 안 가시면 제일 좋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필리핀 여성분들과 어? 그런 또, 어, 어떤 그런 걸 또 보내신다면은 또 그런 셋업 범죄 이런 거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영어도 제대로 못하고 필리핀 경험도 별로 많지 않은 사람들, 또 돈도 좀 있어 보이는 사람들 정말 타겟이 되기 쉽다라는 거. 그래서 위험한 것들, 우범지역 그런 데는 가지 마시라라는 게 저는 첫 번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우범지역이 아니더라도 이 바다 같은 경우도 가이드들이 손님분들한테 아 여기서 뭐 여러분들이 뭐 스노클링이나 수영을 하실 때는 굉장히 실력이 좋아야 되고요, 웬만한 실력이 아니시면 안 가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가지 마세요. 내가 정말 수영이라든지 스노클링을 정말 잘한다, 무슨 프리다이빙을 배웠다, 그런 분들, 스킬이 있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발 가지 말라는 곳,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라. 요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홀도 마찬가지인데 이 보홀에 여기 여러분들이 여행을 오시면 팡라오라는 작은 섬으로 오게 돼요. 왜냐면 이 보홀 본섬은 제주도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면적이 아주 큰 섬이거든요. 보홀 섬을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남서쪽에 요만한 그 붙어있는 작은 섬이 있어요. 그걸 팡라오 섬이라고 그래요. 지금 제가 있는 곳도 팡라오 섬인데 여러분들이 보홀에 온다라는 건 그 팡라오에 온다는 거예요. 왜? 이 팡라오에 국제공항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팡라오에 보홀에서 제일 유명한 지명도가 높은 또 관광지의 중심인 알로나 비치가 있습니다. 숙소나 이런 여행 인프라가 이 팡라오 지역에 다 발달이 돼 있어요. 근데 이 팡라오도 거의 보라카이의 열 배 정도 크기예요. 작은 섬이 아닙니다, 사실. <laughs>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스쿠터나 오토바이를 렌탈을 해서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물론 여기 tricycle 툭툭이라고 하죠. 이 드라이버들이 굉장히 사악해요. 그래서 <laughs> 매번 그 tricycle비 싸지도 않고 그걸 내야 되고 조금만 거리가 되면 뭐 돈을 막 이백 페소 달라, 삼백 페소 달라 매번 흥정해야 되고 그런 게 귀찮으니까 그냥 내가 좀 자유롭게 이동하고 싶어서 오토바이를 렌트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특히 서양 친구들 굉장히 많이 렌트를 하던데, 저는 사실은 내가 진짜 무슨 쿠팡 알바를 하고 다니고 무슨 배달의 기수 알바하고 다니고 막 이럴 정도로 정말 그 오토바이를 잘 타고 스쿠터를 잘 탄다, 원래 오토바이가 생활화되어 있다 이런 분들, 그리고 난 필리핀에서 여러 차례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을 한 적이 있다 이런 분들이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저는 좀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다니는 거는 좀 정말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팡라오뿐만이 아니라 이 보홀도 마찬가지고 필리핀이 길이 별로 안 좋아요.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곳도 있지만 비포장 도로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밤에 굉장히 어둡고 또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길이라 하더라도 푹푹 파인 이런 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살면서 여기 지형지물을 잘 알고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여러분들이 달리다가 그냥 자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필리핀 사람들이 술 먹고 음주운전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뭐 무면허에 막 자동차 운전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보다 이런 운전 매너가 좋지도 않고 그래요. 그리고 되게 과속을 많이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안전운전을 한다 하더라도, 방어운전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정신이 이렇게 회까닥한 애들, 뭐 이런 애들이 막 운전을 이상하게 하면 어쩔 수 없거든요. 도저히 이거는 뭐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오토바이 운전을 잘한다 그래도 다 같이 어느 정도 운전 매너를 준수하면서 막 운전을 하고 그러면 괜찮은데 나만 잘하면 뭐해. 여기 다니는 사람들이 그게 아닌데. 그래서 저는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필리핀을 여행하는 거, 물론 여기가 교통수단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정말 내가 스킬이 좋지 않는 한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다. 최근에 한 이, 삼 개월 사이 팡라오에서도 오토바이 사고로 한 두세 분이 죽었어요. 사고 나서. 자동차를 렌트하는 것도 저는 비추해요. 여기 팡라오 섬도 맥심이라는 어플이 있고 그랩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랩도 여기 지금 최근에 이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맥심이라는 어플도 되기 때문에 맥심에서는 뭐 싱글 뒤에 타는 거 오토바이 뒤에 뭐 tricycle 이런 걸 또 다 어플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런 어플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냥 돈이 좀 들더라도 안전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그냥 tricycle 타고 다니시고, 여러분들이 렌트를 차를 해서 운전을 하시는 것도 저는 좀 비추인 게 나라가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작은 사고라도 나면 여기 살고 있는 현지인도 아닌 관광객으로 온 사람 굉장히 난감하고 되게 귀찮고 다치기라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차를 렌트해서 운전하시는 것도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차량을 일일 렌트하는 그 여기 차, 자동차 렌트 해주는 회사가 많은데 내가 하루 빌리는 렌트비에 플러스 한 오백에서 칠백 페소 정도, 뭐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어? 그 정도를 더 주면 기사를 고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형지물을 잘 알고 있는, 지리를 잘 알고 있는 기사가 운전하는 그런 차를 타고 다니시라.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여기 또 바닷가 오셨으니까 또 낭만을 즐기셔야 되잖아요. 하, 예, 화이트 샌드, 하얀 백사장 맨발로 걷고 또 비치에 들어가서 막 맨발로 수영하고 하시는데, 물론 사고가 날 확률은 별로 없지만 제 앞전에 두말로한 비치 제가 소개할 때도 얘기했지만
보시면 제가 아쿠아 슈즈를 신었습니다. 물론 여기 모래가 되게 좋고 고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날카로운 뭐 산호 같은 걸 밟으실 수도 있고, 또 조금 깊게 나가면은 성게가 여기 많이 있거든요. 성게에 또 쏘이면 안 되니까 사실 아무것도 안 신고 들어가셔도 별 탈 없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일 퍼센트 확률로 뭘 밟았거나 뭐 성게 가시에 찔리거나 그래서 다치면 사실 여행이 힘들어지잖아요.
저는 웬만하면은 필리핀이 됐든 어디 바다가 됐던 이 해변을 걷거나 바다에서 놀 때 아쿠아 슈즈나 최소한 샌들 같은 걸 좀 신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이 모래바닥에 뭐 깨진 유리 조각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바닷속 안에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특히 이 팡라오 섬에 있는 비치들은 물론 좀 꽤 멀리 깊게 나가야 되긴 하지만 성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뾰족한 산호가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맨발로 물놀이를 하다가 발이 찢어지기라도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뭐 한 달, 두 달 여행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보통 뭐 삼 박, 사 박, 오 박, 길어야 일주일 이렇게 오시는데 여행이 어떻겠습니까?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비치를 걷거나 혹은 또 바닷속에 들어가서 노실 때 음, 아쿠아 슈즈 내지는 샌들 정도를 신으셔라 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 보홀 팡로 같은 경우도 원래는 여기 보홀 사람들이 굉장히 좀 순수하고 순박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보홀이 터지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유입이 되면서 사실 여기 로컬들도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어요. 되게 상업적으로. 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캐시를 좀 많이 갖고 다닌다는 걸 알아요, 얘네들이. 그래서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빵라오 섬에서도 이 알로나 비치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그런 데는 안전하거든요. 밤 늦어도 안전한데, 또 여러분들이 숙소가 굉장히 좀 메인 로드에서 떨어져서 막 으슥한 골목으로 좀 들어가야 되거나 요런 경우는 밤에 귀가하실 때 가급적 걸어서 가지 마시고 tricycle을 타시고 숙소까지 이동을 하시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밤에는 혹시라도 뭐 좀도둑이나 이런 사람들이 잠복해 있다가 특히 여성분들 혹은 좀 혼자 다니는 이런 분들 밤에 으슥한 골목, 여기는 한국처럼 가로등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둡거든요. 밤길이. 혼자 다니시면은 그런 분들이 또 타겟이 될 수 있다. It's okay, it's okay, you try. 아, 제가 어저께 여기 팬이 망가져서 좀 고쳐달라고 했거든요. 이거는 뭐 마닐라나 세부나 클락처럼 대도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혹시나 여러분들이 필리핀을 여행하시다가 강도를 만났어. 그러면 저항하지 마시고요. 그냥 주세요. 강도들이 보통 맨손으로 강도질하지 않거든요. 최소한 칼 혹은 총. 뭐 총은 당연하고요. 칼을 든 강도도 내가 뭐 한국에서 좀 운동 좀 했어 뭐 이런 사람들, 괜히 또 어? 필리핀 친구들이 보면 좀 삐쩍 말라가지고 호리호리하고 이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객기 한번 어? 뺏기기 싫으니까 한번 음, 저항을 해봐야겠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칼을 들잖아요. 어, 제가 칼을 들고 있으면은 어, 김동현 씨도 절 못 이기고 추성훈 씨도 절 못 이겨요. 도망가야 됩니다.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일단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만약에 뭐 좀도둑이든 강도를 만났어 그러면 저항하지 말고 그냥 주시라. 그게 내 목숨과 내 안전을 그래도 보호하는 그런 길이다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근데 아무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지금 국제아재가 얘기한 것도 마찬가지고 가이드들도 마찬가지고 제발 좀 하지 말라는 거, 가지 말라는 곳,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지 마시고 가지 마세요. 가이드들이 여러분들을 잘 케어하고 안전하게 돌려보내는 것도 가이드들이 여러분들께 하는 서비스거든요. 많은 분들이 가이드들에 대한 또 오해들이 있으세요. 하, 저 사람 어떻게 관광객들 어떻게 해서 뭐 감아서 막 돈을 벌려고 한다. 물론 여러분들 가이드들한테 서비스를 받으세요. 그죠? 가이드들이 픽업도 해주고 sending도 해주고 숙소에 다 저 챙겨주고 또 식사도 다 챙겨드리고 액티비티도 같이 따라다니면서 응? 다 이렇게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재밌게 놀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에 대한 차지를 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같이 가이드들이랑 같이 행사를 같이 하시는 게 이제 가이드들의 수익이 생기는 건데, 대부분의 가이드들은요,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재밌게 놀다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이드들의 서비스 정신, 그 대부분의 가이드들은 그렇게 생각하고요. 만약에 내 손님이 여기서 어떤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에 휘말렸다, 가이드들도 어쨌든 내 손님이니까 그걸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고달프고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가이드를 위해서 제발 이런 건 좀 조심하세요. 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비단 필리핀뿐만이 아니고 어느 나라에 가도 사실 해당되는 이야기이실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정말 여러분들 뭐 필리핀 뭐 한두 번 두세 번 왔다 갔다 했다고 해서 안다고 좀 깝죽대시면서 여기저기 막 탐험심 모험심 발휘해서 응? <laughs> 남들이 잘 안 다니는 길 개척하시고 그러지 마시고, 겸손하게 안전한 곳에서 여러분들의 그 여행의 목적을 충족하시고 안전에 유의하고, 여러분들 자신은 사실 여러분들이 보호해주지 누가 보호해주겠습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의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러한 곳들, 또 그러한 방식, 그런 곳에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여행을 하시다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네, 필리핀 뭐 보라카이도 그렇고 마닐라, 세부, 클락, 앙헬레스, 또 팔라완, 여기 보홀, 여기 관광지고 휴양지예요. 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최소한의 이런 것들만 지켜주시면 진짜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거든요. 뭐 필리핀 오면 다 총 맞아 죽는다, 이거 여러분들이 정말 오해하시는 거고, 뭐 필리핀에 오면 뭐 강도들이 드글드글하고 막 그런데 가고 그런 짓거리 하니까 그런 경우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필리핀에서 총 맞아 죽는 한인분들은요, 실제 관광객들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 뭔가 원한이 있거나 어떤 치정 문제, 그리고 또 셋업을 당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 또 카지노나 이런 데 연계돼 있고 막 금전적인 문제, 이런 분들 또 와서 뭐 사업한답시고 막 돈 있는 거 자랑하고 필리핀 말로 야방 떤다 그래요. 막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타겟팅이 되는 거지. 그냥 여기 와가지고 보홀에 와서 비치 즐기고 스노클링하고 뭐 초콜릿 힐 가고 고래상어 보고 <laughs> 이러면서 음? 관광하면서 또 맛있는 음식 드시고 이렇게 재미있게 즐기시는 분들이 무슨 뭐 얼마나 그 리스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필리핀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만 잘 염두에 두시고 그런 것들을 좀 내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조금 이런 것들을 지켜주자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 필리핀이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필리핀에 여행 오신 분들 아무 어떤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고 잘 여러분들 즐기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다치지 않고 네, 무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거나 공감이 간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laughs> 네, 이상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e careful, kuya. 아, be careful. 아, 수납 공간이 모자라가지고 지금 아내가 이것저것 오다 했는데 우리 아저씨는 저 어저께 <laughs> 저거 실링팬이 망가져가지고 <laughs> 아이고. 네, 필리핀에 살면 이렇게 불편한 점들이 있어요. 어, 근데 제가 나중에 진짜 필리핀에 살았을 때 장단점을 명확하게 분석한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